서로의 꿈을 함께 이루기 위해 두 손 꼭 잡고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어떠한 어려움에도 남편을 믿고 잡은 손 놓지 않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 변하지 않는 믿음과 한결같은 마음으로 배려심 깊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이해심 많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이일 신랑 박솔,
신부 송나영.
And fading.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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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in a house that looks so
우리 솔솔이, 우리 나영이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라. 축하해, 사랑해, 행복하자.
This broken home, prisoner behind my window.
안녕 나영. 오늘 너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솔이랑 잘 지냈으면 좋겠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결혼 축하해.
지금까지 성장을 해서 결혼까지 하게 되니까 즐겁고 기쁘다. 우체국 표에 나오는 말인데 좋은 말이야. 서로 존중하고 함께 배려하고 행복하게 살고 사랑한다.
Pictures on the wall of people holding.
나영, 앞으로 박서방하고 같이 살아가면서 실망 없는 모습 꾸준히 보여주길 바라고, 우리 사위 솔이가 가지고 있는 나영에 대한 그 마음 그대로 간직하고 살길 바란다. 행복해라.
우리 나영 사랑해. 우리 사이도 사랑하고 행복하게 열심히 살자.
사랑해, 나영.
The only thing that I know inside this broken home, prisoner behind my window. Anywhere the wind blows, where the tide flows, I go, I go, and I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축하해.
소라 결혼 축하해.
Learn to let another in by breaking down the walls you How to give from those who take. Be thankful every time I wait.
나영아, 우리가 만난 지 한 삼 년 된다? <laughs> 정말 우리 다사다난했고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우리가 새로운 출발할 수 있는 이 자리에 서게 됐어. 되게 많은 복잡한 감정과 생각들이 드는데 나영이를 사랑한다는 마음 하나는 정중앙에 딱 위치해 있어. 그리고 우리 신혼여행 가잖아. 나는 신혼여행 준비 하나도 안 하고 나영이가 준비한 루트에 손가락만 얹게 되었는데 우리 재밌게 싸우지 말고 즐겁게 다신 없을 추억 남기고 오자. 사랑해.